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에스오엑스엘은 세금 문제로 연말까지 일부 매도할 거예요. 수익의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래요. 에스오엑스엘이 삼십팔 달러가 오면 일부 익절을 할지 고민 중이에요. 전기차 보급 활성화를 위해서는 결국은 가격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월요일은 아쉽게도 미국의 근로자의 날로 휴장이에요. 구월 육일 수요일에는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 발표가 있고요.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구월 칠일 목요일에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어요. 미국은 기준금리가 현재 오 점 오 퍼센트이고요. 구월 이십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 때 금리인상 발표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동결이 유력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저번과 같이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을 했는데요. 시중은행에서 시중금리는 상승하고 있어요. 정부에서 올해 한시적으로 하고 있는 특례 보금자리론도 구월 칠일부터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다 하고요. 서민들의 전세자금 대출인 버팀목 대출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다 그래요. 주택을 구입하신 분들은 특례 보금자리론을 받으려면 구월 오일까지는 접수를 시켜야 해요. 그래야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지 않은 가격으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차이나 전기차는 아직까지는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로 이천칠백만 원 손실 중이고요. 에스오엑스엘은 팔십사 퍼센트 수익으로 사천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어요. 에스오엑스엘이 다음 상승 고점인 삼십팔 달러까지 오면 주식의 일부를 매도를 할지 고민을 해봤어요. 일부 익절을 하고 또 저점에서 잡으면 수익은 극대화될 거라는 혼자만의 행복한 상상을 해봤어요. 삼십팔 달러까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으나 기분 좋은 상상이었습니다. 중국 당국이 올해 공공부분 보급 확대를 통해 신에너지차 판매 구백만 대를 달성하기로 했대요. 구월 이일 펑파이 신문에 따르면 중국 공업정보화부 등 칠 개 부처는 자동차 산업의 안정적 성장을 위한 업무 방안을 통해 이같이 밝혔대요. 당국은 올해 전체 자동차 판매량은 작년보다 삼 퍼센트 늘어난 이천칠백만 대고요. 여기에 신에너지차 판매량은 삼십 퍼센트 증가한 구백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대요. 이는 중국 자동차 협회가 작년 말 예상한 올해 중국 자동차 판매 규모래요. 당국은 경제 침체 영향으로 소비가 부진한 가운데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자동차 시장의 성장세를 유지해 경제 회복의 교두보로 삼으려는 것으로 보인대요. 공업정보화부는 신에너지차 판매 촉진을 위해 공공부분 보급을 확대하기로 했대요. 전면적인 신에너지차 운영 시범 지역을 선정해 시내버스와 렌터카, 환경위생차량, 택배, 물류 배송 차량 등 공공 영역에서 신에너지차 보급 확대에 속도를 내기로 했대요. 또한 전기차가 농촌에 원활하게 보급될 수 있도록 농촌 실정에 맞는 모델을 개발, 장려하고 농민들의 전기차 구매를 지원하기로 했대요. 앞서 국가발전개혁위원회 등 십삼 개 부처는 지난 칠월 자동차 구매 제한을 완화하고 노후차의 신차 교체 지원, 전기차 구매세 면제 연장 등의 방안이 담긴 자동차 소비 촉진에 관한 조치를 발표한 바 있대요. 중국 공산당 중앙정치국도 같은 날 회의에서 자동차 등의 소비 촉진을 올해 하반기 역점 경제 사업으로 삼도록 했대요. 중국의 자동차 협회는 당국의 소비 촉진책 시행과 경제 개선에 따른 소비 심리 회복으로 올해 자동차 판매가 연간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할 전망이래요. 중국의 경제 성장은 부동산으로 인해 많이 위태하고 있어요. 그 부족한 부분을 기술 성장인 자동차 쪽으로 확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제 성장의 방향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이 년을 기다려서 테슬라 차를 받았는데 테슬라가 추가 가격 인하를 해서 분통이 터진대요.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보름 만에 모델 S와 모델 X의 중국 내 판매 가격을 추가 인하했다라고 현지 매체가 이 일 보도했어요. 모델 S와 모델 X의 가격 인하폭은 각각 천이십만 원과 천칠백팔십만 원이래요. 그래서 모델 S는 일억 이천칠백만 원이고요. 모델 X는 일억 삼천사백만 원이래요. 저 같은 사람은 테슬라를 살 엄두도 못 낼 것 같아요. 중국 매체는 테슬라가 팔월부터 잇단 가격 조정으로 모델 S와 모델 X 판매 가격을 각각 이천만 원과 이천구백만 원씩 내려 자동차 업계에 직접적인 파동을 일으켰다며 중국 내 자동차 가격 할인 경쟁이 재점화될 것으로 관측했어요. 중국의 기존 차량 구매자들은 테슬라의 잇단 가격 인하에 불만을 드러냈고요. 일부 기존 구매자들은 성명을 내 테슬라에 대한 기대와 믿음으로 주문한 뒤 일 년에서 이 년을 기다려 차를 구매했다며 큰 폭의 가격 인하로 큰 경제적 손실을 입었다며 테슬라는 이에 대해 보상할 책임이 있다라고 주장했대요. 완성차 업계 사이에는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 완성차 업계도 중국 배터리 업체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대요. 그간 엔씨엠 배터리에 주목해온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불이 나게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에 나서고 있지만 효과를 보려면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된대요. 삼 일 업계에 따르면 국내 완성차 기업들의 중국 배터리 장착 비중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대요. 최근 케이지모빌리티는 중국 BYD 브레이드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토레스 전기차를 출시한다고 깜짝 발표를 했고요. BYD 블레이드 배터리는 얇고 긴 셀 형태로 탑재 효율을 높여 상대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떨어지는 LFP 배터리 단점을 개선한 제품이에요. 현대차 그룹은 지난해 수천억 원의 배터리 공급을 시작으로 현재 코나 일렉트릭과 기아 레이 이브이 등의 CATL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르노 코리아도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생산 개시를 목표로 중국을 포함한 다수의 배터리 기업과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대요. 이처럼 국내 완성차 업계가 그동안 싸구려 취급했던 중국 LFP 배터리에 연연해하는 이유는 완성차 업계 사이에서 저가 시장이 구축됐기 때문이래요. 올해 들어 미국, 중국, 유럽을 비롯한 전세계 완성차 업계의 전기차 판매 성장률이 점차 하락세를 보이고 있대요. 최근 포드가 전기차 육십만 대를 올해 안으로 판매하겠다던 계획을 이천이십사 년으로 미룰 정도래요. 판매 감소를 막기 위해 완성차 업계는 판매가 원가를 낮출 수 있는 방안을 고려 중이었고, 그렇게 이들이 발견한 대안으로는 LFP 배터리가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이래요. 중국 배터리 업체들은 한국에서 엘에프피를 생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중국, 한국 기업들은 총 오조 천억 원 규모의 합작 투자로 한국 내 다섯 개 공장을 신설할 계획이래요. 이에 마음이 급해진 국내 배터리 기업들도 뒤늦게 중국에 대응할 저가형 배터리 개발에 착수하고 있는데요. 업계에서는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개발한다 해도 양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려 중국 업체들의 점유율을 따라잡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결국은 전기차가 시장에 많이 보급되려면 가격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서민들은 자동차를 구매할 때 보통 가격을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